대한은행이 가진 지분 민재 오빠가 움직일 거예요. 성진시멘트 상무로 장태주 씨가 할 일은
최민재 사장이 움직일 대한은행 지분만큼 우리도 우호 지분 확보하고 자금 동원해서 장외, 장내 주식 매입하고 중소주주들 설득해서 우리 손 붙잡게 만들고. 뭐 할 말이 더 있습니까?
침대는 저쪽 걸로 쓰세요.
최민재 사장 건설 쪽 밥 먹었습니다. 총애꾼 동원할 겁니다. 우리도 100명 정도.
곤란해요. 언론에 알려지면 성진그룹 이미지가.
게임에서 지고 나서 이미지 좋으면 뭐합니까? 반칙도 오심도 게임의 일부입니다. 지고 나서 쫓기는 짐승이 되지 말고 싸움에서 이기는 영웅이 되라.
롱펠로우.
최서윤 씨는 밝은 쪽에 서세요. 빛, 난 그림자. 총애꾼 부를랍니다. 아참, 화장은 나 없을 때 하세요. 나는 돈 냄새는 좋은데 화장품 냄새는 싫거든요.
그러죠. 주주총회에서 한정에 저 사람 밀어내면
그 다음엔 최민재 사장이 가지고 있는 성진건설만 성진그룹에서 떼내면
우리 둘만 남겠네요.
기대되네요. 최서윤 씨하고 나 누가 이 많은 칩을 다 가져갈지. 지는 쪽한테 위자료 챙겨줍시다.
충분히 드릴게요. 장태주 씨.
우리 결혼도 했는데 기념으로 악수를 한번 합시다.
다음에 하죠.
오늘부터 마지막 날까지 당신 인생에 단 한순간도 웃는 날은 없을 겁니다.
더 많이 가져라. 더 강해져라. 내가 가져올 거다. 네가 이룬 모든 것.
커피 한잔 합시다. 내 방에서.
그러지. 원재영, 명패도 못 챙기고 짐도 제대로 못 싸고 내려갔어. 사람 시켜서 내가 정리해주지.
책상 위에 명패는 내가 선물해도 될까?
<laughs> 아이고, 상무 명패를 뭐 선물까지 받습니까? 다음에 좋은 자리에 앉으면 그때 선물하세요.
아, 나 장 대표, 나 출입증이 없다고 임원층에 못 올라오게. 장태주 상무님.
편하게 하세요.
세상을 편하게 살면 되나? 태주야, 여긴 네가 놀던 뒷골목하고는 다른 세상이야. 조필두 씨, 면도 하시고 머리도 단정하게, 양복도
그대로 하세요, 지금처럼. 아참, 내일부터 골프 제대로 한번 배워볼랍니다. 거리는 얼만지, 방향 바람은 어떤지, 잔디 상태는 어떤지 제대로 배워서 이번 라운드 홀컵에 한번 넣어볼랍니다.
이번엔 내가 먼저 드라이버를 날리지.
대한은행이 보유한 성진시멘트 지분을 이번 주주총회에서 최민재 사장님 뜻대로 움직이려면 <laughs> 그 하루에 한 번은 형수님한테 아양을 떨어야겠습니다. <laughs>
최민재입니다.
김광세 의원 보좌관 최상철 비서 소환했습니다. 핸드폰 통화 내역 조회 중입니다.
우리 생각대로 진행되고 있나?
범행 시간 직전에 장태주하고 통화한 내역이 있습니다. 추가 조사 중입니다.
안 됐어. 수고해.